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세이코인 지금 상승 한번 찍어준 이후 다시 한번 하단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상승 신호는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지지부진하게 천천히 올라가는 게 더 좋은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예상대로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고 천천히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시가총액 또한 삼천사백억 정도로 사천억까지 올라갔던 금액에서 육백억 정도 빠진 금액으로 유지하면서 여기 시세 떨어뜨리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고래들의 큰 움직임은 한번 빠졌던 육백억에 대한 물량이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또 입금되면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되면서 물량 모아가는 모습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. 거래소 물량별 거래량 확인해보면은 바이낸스가 지금 이십사 퍼센트 정도 비중을 유지해주고 있고, 빗썸에서도 거래량이 육 퍼센트까지 올라와 주었고요. 중국 거래소에서도 십칠 퍼센트까지 거래량 늘어주면서 업비트 비중은 조금 빠진 삼십일 퍼센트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국내 시세는 이백 원대 안착해서 이백 원대가 지지선 되어주고 있고, 해외 시세도 영 점 일오 달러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 지지 라인, 기존에 한번 올렸던 고점 라인으로 따졌을 때 이 가격 여기 현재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백팔십구 원이죠. 이백팔십구 원만 이 지지선만 한번 뚫어준다고 하면은 위로 쭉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예시를 들어 엘프라는 종목도 여기 보면은 월지표로 볼까요? 달로 봤을 때 이 기존 지지라인 여기 뚫어주면서 지금 위에 하늘로 날아갈 수 있는 자리로 잡혀 있고요. 가장 빠르게 세이보다 조금 더 빠른 수익 원하시면은 현재 엘프 같은 경우에는 천 원 지지 라인까지도 한 방에 뚫 수 있는 라인에 자리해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도 사셔서 수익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세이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백팔십구 원에 대한 이 지지 라인이 뚫리면 위로 한 번에 솟구쳐 오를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그래서 세이코인 매물 가져가실 분들은 충분히 더 보유하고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세이코인 외에도 세이코인은 좀 장기적으로 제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하지만 단기성의 코인들, 저희가 이런 부분들도 추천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수익은 다 저희 구독자님들 몫인데 저희 쪽에 해주실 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어려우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
영상 시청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세이코인 외에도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, 그리고 세이코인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로 칠 번입니다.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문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요. 문자로 칠 남겨주시면 됩니다. 문자 남겨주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 구독자 전용방에 초대해 드릴 건데요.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운영해 드리고 있고, 무료로 운영해 드리는 만큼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, 영상 시청률, 영상 조회수에 따라서 수익 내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이코인 앞으로의 전망, 실시간 대응들, 내용들 빠르게 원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서 도움받고 수익 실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